서버 어디냐고요? 나 이거 서버 알려줘도 되는 거야? 여러분, 나 서버 알려줘도 되는 거야? <laughs> 근데 미안한데 나 서버 어디서 확인해요? 나 서버가 뭔 잘 모르겠어. <laughs> 서버 이름이 어딘지 모르겠어. <laughs> 몰라서 못 알려줘. <laughs> 카마인이라고요? 나? 나 카마인 서버야? 너 어떻게 알아? 내가 카마인 서버인지 어떻게 알아?
촛불 바빠지겠군.
아, 그래요? 아, 카마인이래요. <laughs>
우선 저 세이크리아 놈들이 사라져야 돼.
아, 그래요? 전투.